전투 잘하고 싶으시죠? 전투도 배워야 돼요. 김만수의 전투의 모든 것으로 공부하세요.
네. 하여튼 뭐 리그전의 얘기는 이제 우려의 말씀도 해주셨고 했는데 이게 하다 보면 또 이제 과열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제가 전에는 이제 그랬는데 하여튼 뭐 찬물을 끼얹은 냉정하게 끼얹을 생각이고요. 또 어쨌든 뭐 리그전을 하는 이유는 제가 이제 저희 10여 년 동안 제가 오랫동안 탐구해 온 게 뭐냐면은 가장 빨리 느는 방법이 무엇일까? 뭐 어쨌든 여기 오시는 이유가 다 그거 아니겠습니까? 일단은. 네, 근데 이제 돌고 돌아 보니까 그 답이 좀 애들한테 있더라고요. 어린애들한테 있더라고요. 또 어른들은 사모님하고 두고 싶어 해요. 애들은 사모님이 두자라면 다 도망가요. 예, 얼굴색이 싹 달라져. 예, <laughs> 그리고 어른들은 나보다 약간 뭐 좀 약한 사람 두라 그러면 다 도망가는데 애들은 자기보다 센 사람하고 두자 그러면 다 도망가요. 정반대입니다. 당연히 우리 지금까지는 다 이게 그렇게 해야 되는 줄 알고 애들을 했는데 또 오랜 시간을 지켜보고 또 애들 사이에서도 이게 보니까 느는 애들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느는 애들은 첫 번째가 우선 자기보다 못한 애들하고 많이 둬. 오, 희한해요. 그리고 일단은 뭐지, 바둑을 두니까 이기셔야 돼, 일단은. 그러니까 너 왜 얘하고 두냐 그러면은 이겨야 되니까. <laughs> 강자하고 두면 못 이기잖아요. 근데 희한하게 얘가 제일 빨리 늘고 있어. 그래서 이제 바둑의 즐거움이라는 게 일단 이기는 즐거움이 있고요. 배우는 즐거움이 있는데 이기는 게 일단 먼저다. <laughs> 그리고 이 배워서 이기는 게 또 최고의 즐거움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러니까 제일 빨리 느는 애들은 공부하기 좋아하고 자기보다 못한 애하고 두는 거 좋아하고 <laughs> 이런 애들이 빨리 늘더라고요. 되게 희한했어요. 그리고 점점 저도 좀 이제 생각이 좀 바뀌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볼 때는 그냥 제일 좋은 건 3-3-3 비율로 나보다 센 사람하고 한 3분의 1 두고 동수하고 3분의 1 두고, 예, 이렇게 또 밑에하고 3분의 1 두고 잘 순환이 돼야 되거든요. 리그전 목적이 거기에 있습니다. 순환 때문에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어쩌면 이제 오늘 시작을 할 텐데요.
네, 걷지 말고 바로 여기.
네. 자, 걸치고, <clears throat> 이 접바둑을 두면요, 이 바둑에서 이제 접바둑은 지금 여기를 요거를 이제 빼시면은 여기는 접바둑이나 호선바둑이나 똑같습니다. 그렇죠? 여기는 진짜 똑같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 큰 문제가 안 되는데 여기는 완전 정반대죠. 예. 이쪽 여기 상변과 하변은 이제 흑이 두 개 되면은 이제 접바둑과 똑같은 상황이 펼쳐지고, 백이 두면은 또 이제 반대 상황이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바둑을 두실 때 어디서 실수가 많이 나올까요? 실수가 나오시는 거예요. 네. 여기서 많이 나올 거예요? 여기서 많이 나오실 거예요? 선생님들 바둑 내용 보면은. 네. 똑같이 나옵니다. 네. <laughs> 뭐 여기서 새는 바가지가 저기서 안 새겠습니까? 똑같이 나오는데, 자, 피해는 어디서 입느냐? 피해는 어디서 입느냐? 피해는 무조건 여기서 입는 거죠. 네, 왜냐? 나의 돌이 많을 때에는 내가 아무리 잘못 둬도 내 돌이 잡히지가 않습니다. 내 돌이 쫓기지도 않는데, 이쪽에서는 상대 돌이 있을 때는 1대, 그러니까 돌이 내 돌이 하나 있는데 상대 돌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실수하면은 이제 계속 이제 얻어 터지는 거죠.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이제 그래서 저쪽은 이제 중요도가 뭐 낮다라기보다는 여기서 일단 견디셔야 돼요. 이제 치수가 고수에게 유리하다고 제가 이미 전제를 했죠. 그러면은 여기서 견뎌내면은 대등한 싸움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상대가 협공을 해왔습니다. 굳힘을 이렇게나 이렇게 굳혔다 혹은 굳혔다라고 하면은 흑의 돌의 방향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네, 당연히 이쪽으로 가겠죠. 그럼 상대가 이쪽을 이제 막았어요. 그럼 흑의 진로는 어디가 되겠습니까? 당연히 이쪽이 되겠죠. 그럼 여기서 근데 대부분 어디 두시냐? 상대가 이렇게 협공하든 저렇게 협공하든 어디 협공하든 대부분 첫 수가 여기에요. 대부분 여기에 붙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굉장히 잘못 둔 수예요. 정석은 여러 가지 있지만 그냥 제일 쉽게 두셔야 됩니다. 나가고, 네, 나가고 계속 나가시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한 세 번 정도 뛰어나가면은 그래도 이제 통로가 열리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 다음에 붙이시는 거고요. 자, 이렇게까지 한 다음에, 자, 이제 겁먹지 마시고, 자, 이쪽으로 공격으로 이제 전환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일단은 내가 바둑을 이제 누가 고도 나보다 한 개를 센 사람을 둘 때 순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 돌을 어쨌든 정리를 해놓고 그 다음에 공격해야 되는데, 이제 좀 급하신 분들은 이 과정을 생략하고 바로 두고, 또 이제 강의를 많이 들으신 분들은 이게 고급반에 이게 뭔가 섞였고 이쪽 정리를 안 해놓고 대뜸 손부터 빼고, 그러니까 여기서 짬뽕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모양을 차분하게 정리하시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그 1번의 1도에 보면 제가 또 요 여기 두나 저기 두나 뭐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이제 5까지 하고요. 여기를 이제 재협공을 가는 게 있는데 일단 이것도 피곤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두시냐? 일단은 제가 이제 10을 여기다 해놨는데 그냥 여기다 두셔도 돼요. 충분히 도망가도 됩니다. 여기를 안 두고 이쪽에 두셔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를 두셔도 되고. 그러니까 급하게 뭐 이제 두시지 않아도 되는데 대부분 요 자기 돌을 정리를 안 하고 두신다 봅니다. 그러니까 이 바둑도 보시면은 붙이고 젖히고, 자, 늘고, 호구 쳐서 모양 정리하고, 자, 이게 한 번 나왔죠? 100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빠져나가야 되는 거예요. 어디까지 나가야 되냐? 여기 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내 모양과 상대 이 돌의 한 가운데 선이죠. 여기까지는 나가 주셔야 되는 건데 여기 도달이 안 되면은 이제 공격을 세게 당하겠죠. 이런 사례가 이제 굉장히 많습니다.
딱 한 급만 늘었으면 소원이 없겠네. 바둑학교 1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붙이셨어요. 붙이고 젖히고 2단 젖히는 거는 뭐 말 그대로 이제 뭐 정말 많이 두어진 정석인데 그냥 이렇게 두시는 게 그냥 편해요. 두기 편하다는 겁니다. 근데 프로들은 왜 안 두냐? 이 프로들은 뭐 이유가 있기는 한데, 인공지능을 찍어 보면요, 얘 이렇게 두는 게 승리 이제 50%다. 그러면은 여기 두는 게 40 한 8 나와요. 그러니까 별 차이가 없는데 프로들 세계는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 그 1% 차이 갖고 뭐 갈라지는 세계니까. 근데 이쪽으로 두면은 뭐 당장은 뭐도 자기 모양이 차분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두시길 좀 권해드리는 편이에요. 네. 근데 이 수가 이제 뭐가 문제냐면은 상대가 이제 뚫어서 변화가 되는데 여기까지 이제 수순을 잘 이제 끌고 가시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일단 흑돌 두 개가 돌이 약해지죠. 그러면 이제 항상 뭐가 문제냐면은 자기 약한 돌이 생겼을 때 이때 실수가 이제 계속 나오는 겁니다. 첫 번째는 아까처럼 이렇게 돌을 정리를 정확하게 해주셔야 되는데 이 바둑도 보면 여기를 잇고 백이 빠져나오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두셨는데 이렇게 된 다음에 갑자기 뜬금없이 손을 빼요. 정리가 안 돼 있는데 저희가. 네. 그러니까 자기 돌을 정리를 깔끔하게 하셔야 되는 거죠. 자, 여기를 두고 백이 뛰었는데요. 흑이 모양 정리를 어떻게 할까요? 네. 나와 끊기는 곳에 약점이 있죠. 네, 그래서 여기를 네, 이렇게 지켜두시고 두셔야 돼요. 네. 그럼 백도 자기가 이제 집을 얻게 됩니다. 이렇게 집을 얻게 되는데, 자, 이렇게 됐을 때 한번 찾아보세요. 자, 수비를 한번 했으면 이게 또 할 필요는 없어요. 예. 이런 거, 여기를 상대 쫓아왔습니다. 내가 뛰었는데 쫓아왔어요. 그러면은 손을 빼면은 안 됩니다. 도망쳐야 돼요. 근데 여기 왔는데 상대가 저 멀리 갔죠. 그러면은 상대가 안 쫓아왔으니까 나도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상대가 여기도 집을 챙겼다. 그럼 이제 흑의 선택권이 오는데, 자, 이쪽으로 다가가시는 게 있고요. 이쪽 모양을 이제 펼치는 게 있고, 그다음에 여기를 이제 들어가시는 게 있고 그래요. 네. 그러면 이게 하나, 둘, 셋인데 여기서 한번 골라보세요. 흑이 다음에 어디 둘까요? 네.
좌변.
좌변. 그렇죠. <clears throat> 자, 이게 제가 이제 우리가 돌에 우리 나의 약한 돌 지켜야 된다 이 얘기를 많이 하죠. 근데 여기서 이제 내 돌을 지킬 줄 알게 되면은 이제 하나를 배웠으니까 두 개를 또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의 약한 돌을 또 생각할 수 있죠.
우변?
예. 그러니까 얘는 예, 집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수를 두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살아있는 애니까. 예, 여기를 둬서 여기를 이제 두 집밖에 안 나고 여기 뭐 집이 없으니까 여기가 중요한데 어떻게 들어가시겠어요?
점으로 들어가.
들어가는 방법이 로 가시면 안 되고 사선으로 높게 가셔야 돼요.
삼선.
자, 그러니까 이게 이 차이가 뭐냐면은 높게 두면은 다음에 한 번에 포위가 됩니다. 낮게 두면은 한 번에 포위가 안 돼요. 숭숭 뚫리니까. 단점은 뭐냐면은 높게 두면은 상대가 밑으로 둘 때 예, 집을 조금 뺏겨요. 예. 이게 다 장단점이 있는 거죠.
점으로 두면 어때요?
네. 이건 비슷합니다. 이거는 좀 비슷하고. 자, 그래서 여기 두면은 상당히 일로 뛰어나가면은 이쪽을 제압을 하고요. 여기를 한 칸 뛰어나가면은 어떻게 두죠? 거기를 한 칸 뛰면은
들여다.
예, 이쪽을 들여다보고 있고, 자, 여기서 여기로 막을 때 어떻게 막을까요?
막을 때? 몰라요.
이렇게 두시는 사례가 많죠. 예, 나와 끊기는 자기 약점 스스로 남기는 거니까 하나 이게 뒤로 빼는 겁니다.
스스로 이제 끊길 필요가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자기 수 정리하고 그 다음에 상대 모양 공격하고. 근데 대부분 이 두 가지 실수를 범하는데, 첫 번째가 지켜놓지 않고 대뜸 들어가기부터 한다는 거, 그거고, 또 이제 무작정 집만 이렇게 챙긴다는 거, 이런 사례가 제일 많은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 바둑에서는 이렇게 해놓고 집을 챙겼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 그러니까 대부분 요 실수가 많습니다. 예, 뭐 다 잘못 두신 게 아니라 둔 다음에 아직 모양 정리가 안 돼 있는데 거기서 손을 빼시는 겁니다. 자, 이쪽은 이제 뭐 정석인데 요거는 뭐 그냥 넘어가고, 여기는 이제 넘어가고요. 자, 이쪽에서는 흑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이제 지키는 입장이에요. 자기도 정리를 잘해야 돼. 이쪽에서는 공격을 하는 입장입니다. 공격도 하면서 자기가 이제 소득을 올려야 돼요. 이득을 얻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공격, 지금은 이제 요돌이 있으니까 공격을 해야 되는데, 이쪽 이제 변을 어떻게 두시겠냐 이거죠. 예. 협공을 하는데 <laughs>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여기만 쳐다보면은 이렇게 두게 돼 있어요. 예. 자, 이게 여기를 두시, 협공에 원래 여기를 두게 되면은 이쪽에 대한 것도 보지만 여기도 차지하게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백의 입장에서 보시면 당연히 이걸 살려 나오겠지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 돌은 그러니까 여기와 여기의 간격이 하나,
안녕하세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강좌를 볼만하면 나오는 광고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강좌를 잘 보다가 갑자기 뚝 끊겨서 아쉬우셨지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 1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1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강좌 도중에 나오는 광고도 없고요. 갑자기 끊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1년 구독 강좌를 신청하시면 매일 아침 9시 1시간 분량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배달됩니다. 김만수의 바둑학교 강좌를 듣고 바둑 실력을 키우셔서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해보세요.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루 1,000원, 정말 하루에 1,000원만 투자하시면 바둑의 고수가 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02-554-3988, 02-554-3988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바둑학교 1년 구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